레돗페이코리아 무료 USDT 이벤트 링크는 영상 설명란 레돗페이코리아 링크에서만 제공합니다. 오늘은 최근 국내외 커뮤니티에서 관심이 빠르게 높아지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결제 서비스 레도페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레도페이는 홍콩 기반 핀테크 기업이 운영하는 암호화폐 결제카드 서비스로 사용자가 보유한 USDT, USDC 같은 스테이블 코인을 기반으로 비자 가맹점에서 결제가 이루어지는 구조를 사용합니다. 결제 시점의 자산 잔액이 실시간으로 반영되며 취소가 발생했을 때에도 동일한 자산으로 빠르게 환불이 이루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애플페이를 지원하는 모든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을 공식적으로 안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기존 카드 결제 경험과 거의 동일한 흐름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서비스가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국내에서는 실물카드 발급 중단, 한국 배송 금지 같은 제목의 기사들이 등장했습니다. 제목만 보면 한국 시장 자체가 차단된 것처럼 읽히지만 실제 레돗페이 본사에 확인한 내용은 다릅니다. 해당 표현은 한국이 아니라 북한 등 일부 제한 국가에 적용되는 규정이며 이 부분은 공식 문서를 통해서도 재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돗페이 헬프센터에는 실물카드 배송이 불가능한 국가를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고 그 외 국가들은 모두 발송 가능하다고 적혀 있습니다. 또 가입 자체가 금지된 국가 목록도 별도로 제공하고 있는데 이 리스트에도 한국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규제 측면에서도 중요한 흐름이 있습니다. 이데일리 보도에서 금융감독원 관계자는 레도페이가 홍콩 사업자가 자국민 대상 서비스라는 점, 국내에서 직접 영업을 하는 형태로 보기 어렵다는 점을 이유로 현행 법령만으로는 제재가 어려운 구조라고 언급했습니다. 다시 말해 한국 사용자가 쉽게 가입해 결제를 하고 있음에도 규제 체계가 이를 명확히 다루기 어려운 사각지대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일부 언론 보도가 자극적인 제목을 반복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 업계에서는 직접적인 규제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 시장의 이용 확대를 견제하려는 흐름이 작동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공식 문서에는 한국이 제한 국가가 아님에도 보도 제목만 보면 서비스가 중단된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레도페이는 배송 가능 국가와 가입 제한 국가 등 기본적인 서비스 정보를 help center 문서 형태로 제공하고 있으며 추가적으로 현재 레돗페이 한국 지부, 레돗페이 코리아에서는 무료 테더 USDT 지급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레도페이가 어떤 서비스인지 직접 써보고 판단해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에 걸어둔 레돗페이코리아 이벤트 링크를 통해 구체적인 조건과 신청 방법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첫째, 레도페이가 무엇인지, 둘째, 한국 실물카드 금지 보도가 왜 현실과 어긋나는지, 셋째, 금감원 관계자의 현행법 제재 어렵다는 발언과 규제 사각지대 문제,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정리해드렸습니다. 추가적인 업데이트나 정책 변화가 있을 경우 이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코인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